지난 화의 블던.
아주 감동인걸?
그 짜증나는 면상! 들이밀지 말고 빨리 죽어버려. 알겠습니다. 들어갈게요. 그 DH 협회라는 거. 저 그럼 일단 뭐부터 해야 되나요?
일단 그 지저분한 옷부터 갈아입어 줄래?
네? 아, 네, 알겠어요. 그럼 옷 좀 갈아입고 올게요. 저 왔습니다.
그래. 이제야 좀 봐줄만 하네. 그럼 일단 이 협회에 대해서 조금 알아봐야겠지?
네.
그러니까, 어, 마침 왔네.
또 무슨 일로 이 몸을 부른 것이냐?
오늘부터 우리 특이과에서 일하게 된 불던이야. 협회에 있던 건물들 좀 소개해주고 오겠니?
뭐? 이 몸이 어째서 그런 자비까지 해야 되는 것이냐? 그리고 저 녀석! 그때 현장에 있던 비실거리던 놈 아닌가?
이제부터는 따따 너의 버디니까 잘 챙겨줘.
이런 나약하고 비실한 놈이 내 버디? 인정할 수 없다!
인정할 수 없으면 어떻게 하려고? 버디가 없는 팀원은 퇴출당할 텐데.
아, 아니. 일단 알겠다. 차. 야, 비실이! 따라오거라!
아, 네.
네 놈 이름이 뭐지?
네, 저 불던입니다.
그래. 이 몸의 이름은 따따님이시다. 알아서 잘 외워둬라.
아, 네. 그리고 궁금한 게 있는데 DH협회는 도대체 무슨 협회 줄임말이죠?
그냥 편하게 데빌헌터 협회, 줄여서 DH협회라고 생각하거라.
아, 진짜 그냥 줄임말이었네. 알겠어요.
어, 도착했구나. 자, 이곳은 DH협회의 건물 복도다. 그리고 여기는 집무실이다. 그리고 여기가 협회의 숙소로 갈 수 있는 도로다.
뭐, 막 중요한 건 없네요.
중요한 걸 우리 같은 악마한테 알려줄 수 있겠느냐? <laughs>
아, 악마라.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물, 저 앞에 보이느냐?
아, 네, 보여요.
저기가 공안. 데빌헌터는 소속이 둘로 나뉜다. 하나는 정부가 운영하는 공안, 둘은 바로 이 데빌헌터 협회인 것이다. 정부가 운영하는 공안은 선별된 인간들이 의무적으로 가서 훈련을 받고 악마와 계약을 할 수 있게 되면 저곳에서 데빌헌터로 일할 수 있다. 하지만 억지로 끌고 간다는 반말이 많다. 뭐 그래도 어쩔 수 있겠는가?
아, 그렇구나. 근데 억지로 끌고 오는 거라면 이쪽도 만만치 않은...
뭐라고?
아닙니다. 예, 그리고 이 협회는요?
DH협회에 들어오게 되면 이미 직업이 데빌헌터라서 공안이 강제로 끌고 갈 수 없지. 그리고 여기는 사립협회라서 들어오고 싶은 인간이 들어온다.
아, 그렇군요. 그럼 다음...
응? 뭐냐?
잠깐 블던이 좀 불러줄래? 그리고 이만 돌아오도록 해.
알겠다. 이제 그만 가봐야겠다. 다시 대써를 찾아가 보도록 하거라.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왔구나.
네. 근데 저는 왜 부르신 거예요?
나름 같은 목표를 갖고 있는 동료라서 내 목표에 대한 것도 조금은 알려주려고 불렀어.
무슨 목표를요?
블던 내가 이루려는 목표는 이 세상에 원장과 같은 사람들을 모두 없애서 아이들을 지키려는 것이지.
네, 그렇죠.
내 목표도 비슷해. 그 사람들 역시 악마에게 유혹당해 계약을 한 것뿐이야. 정말 나쁜 건 인간들의 목숨으로 사는 악마들이지. 나는 그런 악마들을 이 세상에서 모두 없앨 거야. 근데 최근에 방해가 되는 요소가 생겼어.
그게 뭐죠?
아무리 무지한 너라도 총의 악마 사건 알고 있지?
아, 알죠. 그때 사건을.
대한민국 서울 중심부에 총의 악마가 2초간 상륙했습니다. 서울 중심부에서 뻗어나간 총알은 인천권의 방향으로 쭉 전방으로 퍼져나가 현재 한국의 예상 사망수는 32만 5,200명입니다.
그런 사건이었죠.
잘 알고 있네. 하지만 놀라운 점은 그 이후에 바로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거야.
근데 사라진 거라면 끝 아니에요?
아니, 총의 악마의 살점이 남아있어. 이 살점들이 다른 악마에게 들어가면 훨씬 더 강하고 포악한 악마가 되지만 총의 악마를 찾는 유일한 단서지.
어떻게 찾는데요?
이 살점들은 더 큰 살점이 있는 곳으로 모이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이 살점들을 일정 크기 이상으로 모으면 총의 악마가 있는 곳을 알려줄 거야. 우리는 이 악의 근원인 총의 악마를 찾아서 죽이고 악마가 없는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 거야. 일단 우선적으로는 악마들을 사냥하면서 총의 악마 살점을 모으는 거야. 어때? 우리를 도와서 총의 악마를 같이 잡아줄래?
네, 도와드릴게요. 저는 우리 가족만 무사하면 그걸로 된 거예요.
그래. 그럼. 어, 딱 맞춰서 와줬네. 들어와.
무슨 일로 부르신 거죠?
저쪽은 생야. 블던. 앞으로 너를 맡아줄 특이과의 팀장이야.
네? 제가 왜 팀장... 하, 그래요, 팀장이죠.
다른 일과 관련된 것들은 다 생야한테 들으면 돼. 오후에 첫 임무가 나갈 테니 가서 점심이라도 먹고 있어.
아, 네.
어이, 나가자.
아, 네, 알겠습니다.
응? 이 근처에 원래 이런 행사가 있었나?
어, 어? 저 노래 요즘 뜨는 노래잖아요. 저 가수분도 상당히 오랜 시간 무명이었다가 이제야 막 뜨기 시작하신 분인데?
그런가? 그런 거에는 관심이 없어서 말이지. 일단 밥이라도 먹으러 가자.
아, 네, 알겠어요. 아, 아, 진짜 안 드셔도 돼요?
나는 별로 생각이 없어서 밥 같은 건 한 끼 굶어도 괜찮아.
그럼 제가 다 먹어요.
<laughs> 너 뭐 굶고 살았냐? 왜 이렇게 잘 먹어?
아, <laughs> 이렇게 맛있는 음식은 처음이라서.
그냥 고기랑 밥인데 이것도 못 먹고 살았다고? 원래는 뭘 먹으면서 살았는데?
보통 식빵이나 그냥 콩밥?
거참 불쌍한 놈이네. 에휴, 많이 먹어라.
아, 맞다. 궁금한 게 있어요. 다들 특이과 특이과 하시던데 특이과는 뭐예요?
특이과는 너희 같은 악마 혹은 마인 자체를 이용하거나 정말 강한 악마와 힘을 계약한 사람들끼리 만든 실험적인 팀이야. 뭐 성과가 없으면 폐지하겠지만.
네? 그럼 저는 어떻게 돼요?
너는 투기과와 함께 처분되겠지? 그러니까 너의 쓸모를 증명하지 못하면 바로 폐기 처분 될 테니까. 열심히 해. 알겠어?
열심히 모르겠고 밥도 대충 다 먹었으니까 다음 악마나 잡으러 가요.
근데 이 자식이? 나도 나름대로 팀장인데 말하는 버르장머리하고는.
네? 근데 저보다 약해 보이시는데요?
뭐? 이 자식이 보자 보자 하니까. 네, 특기과 생야입니다. 전화 받았습니다.
응. 지금 바로 임무에 투입할 건데 문제가 생겼어.
네? 무슨 문제가 생긴 거죠?
블던을 혼자 보내야겠어. 생야 너는 총의 악마 살점을 갖고 있는 악마한테 갈 거야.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야, 버르장머리.
버르장머리가 아니라 블던인데요?
하, 그래, 블던. 나는 지금부터 다른 임무에 투입될 거야. 너는 지금 이 위치로 가봐라. 다른 보육원에서 비슷한 사건이 생겼나? 뭔가 큰일이 있는 것 같아.
보육원...
일단 후퇴다.
드디어 나타났구나, 납치 악마. 위치 바로 보내주세요. 먼저 갑니다. 도착했다. 근데 이 보육원 이미 망한... 아닌가? 일단 들어가 보자. 여기 있는 것들 다 싸움의 흔적 같은데?
여기 너무 무서워. 싫어.
이건 별이 목소리? 별이야! 살아있는 거야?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어두워?
형아!
능남아!
형아, 살려줘. 여기 너무 무서워.
별이까지 모두 무사한 거야? 얘들아!
<laughs> 왔는가, 체인소의 악마.
너 이 자식이!
너무 화내지 말고 일단 들어봐. 우리 거래를 하나 하지.